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계단을 오르거나 아니면 그냥 잠시 앉아있을 때마다 고관절 깊숙한 곳에서 느껴지는 그 찝찝하고 날카로운 통증. 아니면 이런 건 어떠세요? 문득 아래를 내려다봤는데 치마나 바지가 왠지 모르게 저절로 한쪽으로 돌아가 있는 것을 발견한 적은 없으신가요? 어쩌면 특정 각도로 움직일 때 고관절 옆쪽에서 뚝 하거나 딸깍 하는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분은요. 정말 답답하시죠? 이건 그냥 사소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아주 현실적이고 명확한 경고 신호예요. 이 모든 증상들은 한 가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몸의 중심축이 무너졌다는 것을요. 골반이 틀어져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 비대칭이 여러분을 만성적인 통증의 길로 이끌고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삼 에이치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 가이드 김멘토입니다. 이곳은 저희가 건강과 운동 정보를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간단하고 명확하게 알려드리는 곳이죠. 오늘 저희가 다룰 주제는 바로 이 고관절 통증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고관절 앞쪽에서 계속 찝힘을 느끼거나 다리를 들 때 뚝뚝 소리가 나거나 혹은 그 고관절 통증이 이제 친구들까지 데려와서 새로운 허리 통증이나 무릎 통증까지 동반하고 있다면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이 영상은 바로 여러분을 위한 거예요. 여러분은 이제 반드시 여러분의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바로 골반의 긴장을 풀어주고 고관절의 건강하고 행복한 유연성을 되찾아주는 스트레칭과 운동을 말이죠. 오늘 우리 이 통증의 고리를 끊어낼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왜 우리의 고관절이 중요할까요? 먼저 아주 간단한 해부학 시간부터 가져볼게요. 우리가 무엇을 다루고 있는지 아는 것은 정말 중요하거든요. 골반과 고관절의 차이가 뭘까요? 여러분의 별표 별표 골반 별표 별표를 집의 기초라고 생각해보세요. 세 개의 뼈가 하나로 합쳐진 이 크고 놀라운 그릇 모양의 구조물이죠. 말 그대로 몸의 상체, 몸통, 와 하체, 다리를 연결하는 중심 골격입니다. 이 녀석의 주된 임무는 안정적인 기반이 되어주는 거예요. 몸의 모든 무게를 지탱하고 내부 장기를 보호하며 다리에서 코어로 또는 그 반대로 힘을 전달하는 중심축 역할을 합니다. 이 골반이 바로 여러분의 기초입니다. 자, 골반이 기초라면 별표 별표 고관절 별표 별표는 그 문에 달린 최첨단 경첩입니다. 대퇴골, 넓적다리뼈, 상단의 공, 볼, 모양 머리가 골반의 오목한 소켓, 사키트 부분에 딱 맞게 들어가 있죠.
이 볼소켓 디자인 덕분에 우리가 그렇게 놀라운 범위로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다리를 들어 올리고 옆으로 벌리고 안팎으로 돌릴 수 있게 해주는 관절이죠. 어깨와 구조가 아주 비슷하고 어깨처럼 모든 방향으로 움직이도록 설계되었어요. 하지만 고관절은 훨씬 더 힘든 일을 합니다. 엄청난 힘을 감당하면서 몸 전체의 무게를 지탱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간단히 요약하자면 골반 몸의 기초, 고관절 움직임을 위한 경첩, 그리고 집과 마찬가지로 만약 기초, 골반, 가 비뚤어지거나 기울어져 있다면 경첩, 고관절, 은 제자리에 제대로 맞물릴 수가 없겠죠. 삐걱거리고 마찰이 생기고 닳아 없어질 겁니다. 여러분, 통증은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고관절 통증의 배후, 두 명의 주범. 그렇다면 이 구조는 왜 무너지는 걸까요? 왜 고관절이 아프기 시작하는 걸까요? 물론 이유는 많지만 우리 대부분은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두 가지 주요 구조적 문제로 귀결됩니다. 주범 사 번, 짧아지고 약해진 속근육. 우리가 앉아서 보내는 시간을 생각해보세요. 의자에서, 차에서, 소파에서 하루 종일이요. 이렇게 앉아있을 때 고관절 앞쪽의 깊은 근육들, 즉 고관절 굴곡근이 짧아지고 수축된 자세로 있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근육들은 다른 자세를 잊어버려요. 만성적으로 짧고 뻣뻣하게 굳어버리는 거죠. 동시에 반대편에 있는 근육, 즉 엉덩이 근육, 둔근, 은 짓눌리고 늘어나 있습니다. 게을러지고 약해지죠. 말 그대로 잠들어 버리는 겁니다. 자, 이제 이런 상태에서 일어나서 다리를 움직이려고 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깊은 곳의 안정화 근육들은 너무 약해서 제 일을 못하고 뻣뻣한 근육들은 모든 것을 앞으로 끌어당깁니다. 당황한 우리 몸은 원래 그 일을 하도록 설계되지 않은 크고 강력한 바깥쪽 근육, 예, 허벅지 앞쪽 근육을 대신 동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충돌을 만들어냅니다. 큰 근육들이 대퇴골의 공을 고관절 소켓에 꽝하고 부딪히게 만들죠. 뼈끼리 부딪히거나 끼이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이 느끼는 그 찝힘이에요. 이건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물리적인 사건입니다. 이 마찰이 힘줄과 관절낭을 자극해 염증과 통증을 유발하죠. 그리고 그 뚝 하는 소리는요. 그건 종종 뻣뻣해진 힘줄이 기타줄처럼 뼈의 돌출부를 튕기며 넘어가는 소리입니다. 이것이 바로 발음성 고관절 증후군이라고 불리는 것이며 이 근육 간의 줄다리기가 빚어낸 직접적인 결과입니다. 주범 삽 이, 기울어지고 틀어진 골반. 이것이 퍼즐의 나머지 반쪽이며 주범 사 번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골반과 다리뼈는 댄스 파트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완벽한 싱크로율로 함께 움직여야 하죠. 예를 들어 다리를 들어 고관절을 구부리면 골반은 자연스럽게 살짝 뒤로 기울어지며 반응해야 합니다. 다리를 뒤로 뻗을 때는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져야 하고요. 이건 아름답고 조화로운 춤과 같습니다. 하지만 만약 온종일 앉아있고 고관절 굴곡근이 뻣뻣해져서 골반이 이미 앞으로 과도하게 기울어진 상태로 굳어버렸다면 어떨까요? 이제 여러분이 다리를 움직이려 할 때 춤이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골반이 함께 움직여주지 않죠. 혹은 더 나쁘게는 보상하기 위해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 버립니다. 이는 엄청난 마찰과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고관절이 소켓에 제대로 안착하지 못하니 걸을 때마다, 계단을 오를 때마다 의도치 않은 방식으로 갈리고 마모되는 겁니다. 관절 주변의 근육과 인대는 지치고 피로해지며 염증이 생깁니다. 이때가 바로 우리 몸이 플랜 비를 찾는 순간입니다. 고관절의 가동성이 제한되니 원하는 움직임을 만들어내기 위해 몸이 허리와 무릎의 일을 떠넘깁니다. 그들이 과도하게 보상하며 더 많이 움직여야만 하죠. 이것이 바로 고관절 통증이 거의 항상 고관절에만 머무르지 않는 이유입니다. 허리와 무릎의 과사용으로 인한 부상, 염증, 심지어 장기적인 퇴행성 질환까지 일으키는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지금 당장 멈춰야 하는 자세들. 만약 고관절이 아프다면 여러분의 일상 습관을 솔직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자세들을 지금 당장 멈추시길 바랍니다. 일. 스웨이백 자세. 무릎을 뻣뻣하게 펴고 엉덩이를 앞으로 내밀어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게 서 있는 자세입니다. 기본적으로 관절에 그냥 매달려 있는 거죠. 이 자세는 고관절 굴곡근과 허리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이. 짝다리 자세, 설명이 필요 없죠. 줄을 서 있을 때 모든 체중을 한쪽 다리에 싣고 엉덩이를 옆으로 쭉 빼는 자세입니다. 이건 골반 비대칭으로 가는 직행 티켓이에요. 말 그대로 몸의 한쪽을 다른 쪽과 다르게 훈련시키는 셈입니다. 삼. 노트북 굽은 등 또는 거북목 자세. 앉아서 등을 둥글게 말고 화면을 보기 위해 몸을 구부리는 자세입니다. 가슴이 무너지고 척추가 말리며 골반이 최악의 각도로 뒤로 말리게 됩니다. 사. 다리 꼬기 자세. 아무렇지 않게 느껴질 수 있지만 최악의 주범 중 하나입니다. 골반을 뒤틀고 한쪽 허벅지 안쪽 근육을 짧아지게 만들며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한 그 불균형을 정확하게 만들어냅니다. 이런 습관들이 바로 원인입니다. 골반을 뒤틀고 그 찝힘과 뚝 소리, 그리고 통증을 직접적으로 유발하는 것들이죠. 우리의 전략, 이완과 강화. 그럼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까요? 전략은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
두 가지로 나뉘죠. 일. 이완, 짧아지고 뻣뻣해지고 꽉 잠겨버린 핵심 근육들의 긴장을 풀어줘야 합니다. 이. 강화, 이 모든 구조물을 지탱해야 할 잠자고 있는 근육들, 특히 엉덩이를 깨워 강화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완의 대상으로 삼을 주범들은 바로 장요근, 깊은 고관절 굴곡근, 대퇴직근, 고관절을 가로지르는 큰 허벅지 앞쪽 근육, 내전근, 허벅지 안쪽, 둔근, 내, 엉덩이도 뻣뻣하고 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햄스트링입니다. 그리고 강화할 때는 엉덩이 근육 전체에 집중할 겁니다. 대둔근, 큰 엔진, 그리고 중둔근과 소둔근, 중요한 측면 안정근, 이죠. 또한 깊은 곳의 회전근인 이상근도 활성화해야 합니다. 이 모든 근육이 조화롭게 협력할 때 어떤 근육은 이완하고 어떤 근육은 힘을 낼 때 여러분의 골반은 마침내 균형 잡힌 중립 위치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초가 안정되면 경첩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죠. 고관절 통증은 줄어들 것입니다. 이것은 특히 하루에 몇 시간씩 앉아있는 우리 모두에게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이 균형을 되찾게 해달라고 비명을 지르고 있어요. 부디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균형 잡힌 운동과 스트레칭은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그 어떤 치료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이 동작들을 꾸준히 연습하신다면 분명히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말은 이쯤 하고 이제 직접 움직여 봅시다. 고관절을 위한 일곱 가지 솔루션. 첫 번째, 엎드린 개구리 자세. 이 동작을 하나요? 이것이 우리의 첫 번째 핵심 동작입니다. 고관절의 가동 범위를 넓혀주고 특히 꽉 조여있는 허벅지 안쪽 내전근을 풀어주는데 환상적입니다. 허벅지 안쪽이 굳어있으면 골반을 틀어지게 만들거든요. 이 스트레칭은 골반이 더 안정적으로 움직이도록 도와줍니다. 어떻게 하나요? 바닥에 손과 무릎을 대고 엎드립니다. 매트가 있으면 좋겠죠. 무릎을 편안하게 벌릴 수 있는 만큼 천천히 양옆으로 벌립니다. 억지로 하지 마세요. 발을 바깥쪽으로 돌려 발 안쪽과 발목이 바닥에 닿도록 합니다. 이제 핵심입니다. 약간의 엉덩이 힘을 이용해 몸을 부드럽고 천천히 뒤꿈치 쪽으로 보냈다가 다시 앞으로 가져옵니다. 작고 통제된 움직임이에요. 기록을 세우려는 게 아닙니다. 그저 가동 범위를 탐색하며 고관절을 열어주는 거예요. 이 편안하게 호흡하세요. 숨을 참지 마세요. 앞으로 올 때 들이마시고 뒤로 갈 때 내쉽니다. 이 부드러운 움직임을 일 분간 계속합니다. 이 동작 하나만으로도 고관절 유연성과 골반 안정성이 향상되어 허리가 편안해지고 다리 움직임이 훨씬 부드러워질 겁니다. 두 번째, 엎드려 한쪽 다리 내전근 스트레칭.
이 동작을 하나요? 방금 한 스트레칭을 기반으로 이제 한쪽 다리씩 고립시켜 더 깊게 들어갑니다. 이 동작은 외전근과 햄스트링을 동시에 타깃으로 합니다. 어떻게 하나요? 네발 기기 자세에서 손은 어깨 바로 아래에 둡니다. 이제 한쪽 다리, 오른쪽부터 시작합시다. 를 옆으로 쭉 뻗어 최대한 멀리 보냅니다. 발바닥 전체나 적어도 발 안쪽 날이 바닥에 닿도록 하세요. 반대쪽 무릎은 엉덩이 바로 아래에 둔 채 구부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개구리 자세처럼 엉덩이를 부드럽게 뒤쪽, 왼쪽 뒤꿈치로 밀어냅니다. 쭉 뻗은 오른쪽 다리의 허벅지 안쪽 전체에 강렬하지만 기분 좋은 스트레칭이 느껴질 겁니다. 스트레칭을 깊게 하려면 오른쪽 발 안쪽을 바닥으로 더 눌러보세요. 하지만 항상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세요. 이 자세를 유지합니다. 그냥 호흡하세요. 이 동작은 흔들지 않고 유지합니다. 왼쪽, 오른쪽 각각 삼십 초씩 유지합니다. 이 스트레칭은 엉덩이, 골반, 그리고 허벅지 안쪽과 뒤쪽 근육을 이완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며 고관절 유연성을 극적으로 향상시킵니다. 좋습니다. 천천히 그 다리를 가져오고 반대쪽도 해볼까요? 왼쪽 다리를 뻗고 엉덩이를 뒤로 밀어줍니다. 세 번째, 구십 분의 구십 고관절 리프트. 이 동작을 하나요? 이것은 모든 것을 한 번에 하는 역동적인 움직임입니다. 고관절을 열어주고 고관절 굴곡근을 이완시키며 심지어 허벅지 안쪽까지 자극하는 동시에 엉덩이를 활성화시킵니다. 어떻게 하나요? 매트에 앉아 다리를 Z시트 또는 구십 분의 구십 자세로 만듭니다. 앞쪽 다리, 오른쪽이라고 합시다. 는 무릎을 구십 도로 구부려 허벅지 바깥쪽과 종아리가 바닥에 닿게 합니다. 뒤쪽 다리, 왼쪽, 도 구십 도로 구부리되 옆으로 빼서 허벅지 안쪽과 정강이가 바닥에 닿게 합니다. 손은 허벅지나 바닥에 두어 균형을 잡습니다. 이제 운동 시작입니다. 엉덩이에 힘을 꽉 주세요. 정말 꽉이요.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내며 다리 모양은 그대로 유지한 채 무릎으로 일어섭니다. 천천히 통제하면서 다시 바닥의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반복합니다. 일어설 때 숨을 내쉬고 내려올 때 들이마십니다. 각 방향 삼십 초씩 진행합니다. 잠깐 팁, 남성분들은 이 자세가 특히 더 힘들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종종 남성분들이 골반이 더 기울어져 있거나 고관절이 뻣뻣해서 이 자세가 정말 어색할 수 있습니다. 제발 첫날 완벽하지 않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계속 연습하세요. 약속합니다. 꾸준히 하시면 고관절 찝힘이 사라지고 골반 유연성이 좋아져서 허리 통증도 줄어들 거예요. 좋습니다. 반대쪽으로 바꿔주세요. 왼쪽 다리를 앞으로 두고 리프트를 시작합니다. 네 번째, 무릎 대고 고관절 굴곡근 스트레칭.
이 동작을 하나요? 이것은 우리가 얘기했던 앉아있느라 짧아진 그 근육들, 즉 깊은 고관절 굴곡근, 장요근, 과 허벅지 앞쪽, 대퇴직근을 위한 궁극의 스트레칭입니다. 이 동작은 앉거나 계단을 오르는 등의 일상적인 움직임을 훨씬 더 편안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어떻게 하나요? 매트에서 로우 런지 자세를 취합니다. 뒤쪽 무릎, 왼쪽을 바닥에 댑니다. 앞쪽 발, 오른쪽, 을 앞으로 멀리 뻗습니다. 멀리 뻗을수록 스트레칭이 깊어집니다. 반대쪽 손, 왼손, 을 오른쪽 발 안쪽 바닥에 짚어 균형을 잡습니다. 이제 오른손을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 무릎을 바깥쪽, 옆으로 부드럽게 밀어냅니다. 이때 오른쪽 발이 자연스럽게 바깥쪽 날로 구르도록 두세요. 이것이 고관절을 열어주는 핵심입니다. 스트레칭을 완성하기 위해 허리를 살짝 젖히고 가슴을 들어 올리며 위를 바라봅니다. 왼쪽 고관절 앞쪽과 허벅지 전체에 깊고 당겨지는 스트레칭이 느껴져야 합니다. 자세를 유지하세요. 그 뻣뻣한 부위로 숨을 깊게 불어넣으세요. 각 삼십 초씩 유지합니다. 기억하세요. 고관절이 뻣뻣하면 허리가 그 대가를 치릅니다. 이 스트레칭을 함으로써 여러분은 고관절에 필요한 유연성을 선물하고 허리의 부담을 덜어주는 겁니다. 좋습니다. 천천히 풀고 반대쪽으로 바꿔주세요. 오른쪽 무릎을 바닥에 대고 왼쪽 발을 앞으로 보냅니다. 다섯 번째, 엎드려 다리 교차 둔근 스트레칭. 이 동작을 하나요? 이제 고관절의 뒤쪽으로 이동합니다. 이 스트레칭은 엉덩이 깊은 곳의 근육과 결정적으로 이상근을 풀어줍니다. 이 작은 근육이 뻣뻣해지면 좌골신경을 눌러 온갖 문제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이 근육을 풀어주면 허리와 골반이 부드럽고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요? 다시 네발기기 자세로 시작합니다. 한쪽 다리, 오른쪽을 들어 반대쪽 다리 뒤로 교차시킵니다. 오른쪽 무릎을 가만히 있는 왼쪽 다리의 종아리 바로 옆 바닥에 둡니다. 정강이가 교차되겠죠. 이 교차된 자세에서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쭉 밀어보세요. 약 십 초간 이완을 느껴봅니다. 그런 다음 굳어있는 관절을 풀어주기 위해 앞뒤로 부드럽게 흔들어줍니다. 이 편안하게 호흡하세요. 만약 훨씬 더 깊은 스트레칭을 원한다면 흔드는 것을 멈추고 손으로 바닥을 밀어 엉덩이를 뒤쪽 아래로 깊이 가라앉히세요. 교차된 다리의 엉덩이 깊숙한 곳에서 자극이 올 겁니다. 각 삼십 초씩 계속합니다. 환상적입니다. 네발기기 자세로 돌아와 다리를 풀고 반대쪽으로 바꿔주세요. 왼쪽 다리를 오른쪽 뒤로 교차하고 시작합니다. 여섯 번째, 동키킥.
이 동작을 하나요? 좋습니다. 이완은 충분히 했습니다. 이제 강화할 시간입니다. 이 운동은 필수적입니다. 고관절의 진정한 엔진인 가장 큰 엉덩이 근육, 대둔근을 강화합니다. 이것이 바로 골반의 균형을 잡고 고관절 통증이 재발하는 것을 막아주는 핵심입니다. 어떻게 하나요? 네발 기기 자세를 유지하고 코어에 힘을 줍니다. 한쪽 무릎 오른쪽부터 을 구십 도 각도로 구부린 채 발목을 꺾어 flex 주세요. 이제 오른쪽 엉덩이에 힘을 꽉 주면서 그 다리를 뒤로 그리고 위로 들어 올립니다. 그 천장에 발도장을 찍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뒤꿈치로 밀어 올리는 겁니다. 통제하면서 다시 천천히 내립니다. 툭 떨어뜨리지 마세요. 그리고 반복합니다. 들어 올리고 쥐어짜고 내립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하세요. 허리가 꺾이지 않게 주의하세요. 각 삼십 초씩 갑니다. 기억하세요. 엉덩이가 약하면 허리와 무릎이 그 일을 대신 해야 합니다. 그것이 통증으로 이어지죠. 엉덩이 운동은 단순히 외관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몸 전체의 균형을 다시 맞추는 근본적인 운동입니다. 계속 쥐어짜세요. 그리고 반대쪽입니다. 왼쪽 다리 갑시다. 맨 위에서 엉덩이를 꽉 쥐어짜세요. 잠시 멈추고 나레이션 마지막 동작들로 넘어가기 전에 잠깐 알려드립니다. 운동하는 동안 항상 코어에 힘을 주고 있으세요. 허리를 보호해줍니다. 그리고 만약 어떤 동작이 날카로운 통증을 유발한다면 그 동작은 건너뛰어 주세요. 여러분의 몸에 안전하고 도움이 되는 동작만 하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fire hydrant. 이 동작을 하나요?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그리고 아주 중요한 강화 운동입니다. 엉덩이 옆쪽 근육, 즉 중둔근과 소둔근을 타깃으로 합니다. 이 근육들이 바로 여러분의 안전근입니다. 걸을 때 골반이 좌우로 무너지는 것을 막아주는 근육들이며 골반 균형에 필수적입니다. 어떻게 하나요? 네발 기기 자세를 유지하고 코어는 꽉 잡으세요. 오른쪽 무릎을 구십 도로 구부린 채 유지합니다. 이번에는 몸통이 돌아가지 않게 그 무릎을 그대로 옆으로 들어 올립니다. 마치 강아지가 소화 전에, 네, 그 자세입니다. 무릎이 엉덩이와 평행이 될 때까지 들어 올리려고 노력하고 잠시 멈춥니다. 발목에는 힘을 빼세요. 모든 움직임은 고관절과 엉덩이에서 나와야 합니다. 천천히 다시 내리고 반복합니다.
편안하게 호흡하며 각 삼십 초씩 계속합니다. 바로 이 깊은 고관절 근육들을 강화하는 것. 이 간단한 동작이 여러분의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을 극적으로 줄여주고 미래의 통증을 예방하는 최고의 방법 중 하나가 될 겁니다. 정말 잘하고 계세요. 마지막입니다. 반대쪽, 왼쪽 다리, 옆으로 들어 올리세요. 통제하면서 결론. 따뜻하고 격려하는 표정의 호스트가 화면에 나옵니다. 후. 좋습니다. 잠시 숨을 고르세요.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진심으로 여러분의 몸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골반이 좀 더 편안해지셨나요? 좀 더 열린 느낌이 드시나요? 뻣뻣함과 통증이 좀 가라앉았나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정말, 정말 잘 해내신 겁니다. 부디 앞으로도 여러분의 골반과 고관절을 이렇게 소중하게 다뤄주세요. 이 녀석들은 매일 여러분을 위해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거든요. 비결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꾸준함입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매일 하는 일에 반응합니다. 그러니 이 동작들을 여러분의 일상적인 습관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 시리즈의 이 부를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단 몇 분 만에 할 수 있는 고관절 스트레칭과 강화에 초점을 맞춘 루틴이 될 겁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완벽한 방법이 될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부디 꾸준히 운동하셔서 건강해지세요. 그리고 스스로를 잘 돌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